두 집사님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서로 인사하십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온라인에 계신 분들 장숙자 권사님부터 시작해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 이사야서 삼십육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 읽었는데, 이로써 이사야가 삼십구 장까지가 한 두루마기로 되어져, 두루마리로 되어져 있어서 그렇게 읽고 다음에는 다음 주에는 예레미야로 갑니다. 이제 사십 장부터 있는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된 다음에 그 다음에 기록된 말씀이기 때문에, 그러나 이스, 이사야의 이름으로 증거되어진 말씀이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넘어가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어, 내일부터 어, 이, 에, 저, 새로운 계절이 왔는데 새로운 계절 첫 주일이 내일입니다. 올해 구월 첫 주일부터 다가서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 속에 특별히 계속해서 반복되어지는 이야기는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져 있고, 기도한 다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에게 응답하셨고 그 기도의 응답에 어떻게 히스기야가 반응하고 있는가 하는 얘기를 삼십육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 말씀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서두에 시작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 즉 앗수르로부터 공격을 받고 있던 그들이 애굽을 친애굽 정책을 취하고 있었을 때 이사야를 통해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던 것이 지나간 말씀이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앗수르의 왕이 지금 유다를 침공해 오게 된 것입니다. 그 앗수르 왕이 산헤립이라고 하는 왕이었었는데 그의 군대 장관이 랍사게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산헤립이 예루살렘까지 온 것이 아니라 그 산헤립은 지금 저 군대를 끌고 애굽을 향하여서 가는 그곳에 가서 진을 치고 있었고, 군대장을 랍사게를 보내서 예루살렘 거민들을 미혹하고 그리고 위협을 하는 그런 얘기가 오늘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삼십육 장 육 절 한번 읽어봅시다. 삼십육 장 육 절에요. 시작. 보라, 네가 애굽을 믿는도다. 그것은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은 것이라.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손에 찔리리니 애굽 왕 바로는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이. 너희들이 애굽을 믿는가? 애굽 왕은 무엇과 같은가? 상한 갈대 지팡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지팡이는 뭔가 몸을 의지하고 의탁하기 위한 것인데 갈대가 무슨 몸을 의지할 수가 있겠어요? 더욱이 그 갈대가 상한 갈대라 그랬으니까 마치 이거는 그건 지푸라기 잡는 것 같다. 그건 소용없 없는 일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수르 왕의 군대 장관 랍사게가 하는 말이에요. 그런데 보니까 이 말을 누가 하던 말인가 생각해 보니까 이사야가 하던 말 아닙니까? 이사야가 친애굽 정책을 취하는 그 왕을 향하여서 했던 얘기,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
즉 하나님의 하시고자 원하시는 말씀이 누구를 통해서, 이방 땅의 군대 장관을 통해서 들려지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듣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때때로 다른 이방인의 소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에게 마음을 두드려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게 되어졌을 때 많은 사람들이 만군의 주 하나님께 저 하나님께 그 찬송을 하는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서는 평화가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소리치니까 바리새인들이 제자들을 향하여 소리치지 못하게 하라고, 저렇게 하다가 예수님에게 저에게 다른 일이 생길까 걱정이 된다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말하고 있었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셨어요? 저들이 소리치지 않으면 누가 소리친다? 돌들이 소리치리라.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히스기야가 듣지 아니하니까 이방 장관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시고자 원하시는 말씀을 듣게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가? 우리가 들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불신자들을 통해서도 말씀하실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 앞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분별하면서 나아가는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히스기야가 결국 그 이사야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결국 애굽을 의지하다가 어려움을 지금 당하게 되어지는데, 바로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히스기야가 종교개혁을 단행을 하고 모든 지방 제단과 지방 산당들을 다 폐하여버리고 예루살렘 중심의 그런 신앙, 하나님의 신앙을 형성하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랍, 랍사게가 와서 하는 말이 칠 절부터 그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칠 절 봅시다. 삼십육 장 칠 절 시작. 혹시 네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노라 하리라마는 그는 그의 산당과 제단을 이 히스기야가 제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던 그 신이 아니냐 하셨느니라. 무슨 말인고 하니, 히스기야가 지방 산당과 제단을 헐어버리니까 아마 좋은 하나님께는 귀한 일을 했지만은 불만을 가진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랍사게가 찾아와 가지고서 이 나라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바로 저 히스기야가 지방 산당과 지방 제단들을 헐어버렸기 때문에 이런 일을 만드는 것이라고 마치 불만하는 사람들을 선동해서 히스기야에게 대항하게 하려고 하는 그런 회유하는 이간질하는 그런 이야기들로 랍사게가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이라는 것이 뭐 대단한 성이 아니라 감람산에 올라가면 이렇게 내려다 보인다 그랬잖아요. 거기 가서 유다 방언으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 말로 막 하는 이야기가 오늘 성경 속에 있어요. 아람 말로 하지 아니하고 여기 성경에 십삼 절에 보니까 이에 랍사게가 일어나서 유다 방언으로 크게 외쳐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즉 하나님을 섬기지 말고 다른 거 섬기지 말고 앗수르 왕을 지키는 하나님을 섬기라고, 신을 섬기라고 그렇게 유다 백성들을 회유하는 이야기가 오늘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 얘기를 들으니까 히스기야가 어떻게 되겠어요? 그가 히스기야가 어떻게 기도하였는가 하는 얘기를 성경을 통해 찾아볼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침묵했어요. 성경에 보니까 쭉 삼십육 절 읽어가다 보니까 이십일 절 보세요. 시작. 그러나 그들이 잠잠하여 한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였으니. 네, 한 말도 대답하지 않았으니 대항하지 아니하고 침묵했어요. 즉 사건 속에서는 늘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가를 귀를 열고 들을 수 있는 시간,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첫 번째. 어떤 사건이 벌어졌어요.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왜 저런 일이 생겼을까? 이렇게 불안하고 초조하지 말고 먼저 해야 될 거 침묵하는 거예요. 침묵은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시간을 들으려는 우리들의 마음이에요. 오늘 여기 성경에도 보니까 얼마나 큰 위기가 그들 가운데 찾아왔는지. 그런데 그들이 먼저 한 일은 침묵했어요. 왜? 이 사건 속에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귀를 여는 시간이 바로 침묵의 시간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리고 삼십칠 장 일 절 시작. 히스기야가 왕이 듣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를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고. 그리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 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다. 회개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돌이키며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잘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부족한 거 있지 않겠어요? 어떤 사건을 하나님께서 뭔가 말씀하시려고 이렇게 일어난 사건인 것을 고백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돌이켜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돌아보는 것, 히스기야에게 했던 기도의 순서입니다. 기도할 만한 여러 가지 사건들이 생겼다. 하나님은 늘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이 사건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겠는가 하는 것보다 먼저 내 삶이 어떻게 변하기를 원하시는가, 어떻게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기를 원하시는가, 그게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인 것이죠.
그리고 삼 절, 이 절, 삼 절에 보니까 자기의 기도의 문제를 붙들고 이사야에게 기도를 요청하는 거예요. 이사야는 그 당시 가운데 종교 지도자였어요. 바로 그에게 기도의 문제를 부탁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니까 내가 먼저 기도하면서 이 기도를 이사야에게 이 문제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부탁하는 거예요. 기도의 멘토, 함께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기도 제목 생겼을 때 그 기도를 하나님 앞에 교회 식구들에게 알리고 또 목사에게 알리고 그래서 함께 기도하는, 우리가 교회 됐다고 하는 게 뭔 거예요? 함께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형제를 만난 거잖아요. 교회가 있다고 하는 게 좋은 게 뭐예요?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함께 옆에 있다고 하는 게 그게 축복이고 은혜잖아요. 그렇게 기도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우리를 교회로 묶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게 교회된 목적이에요. 이 주간에, 지난 주간에 어, 우리가 어떤 사건이 생기든지 간에 함께 기도할 수 있게 되어지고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를 요청하는 일들이 필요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가 기도하는데 성전에서 기도했어요. 일 절에도 그렇고 여기 또 십사 절에도 보니까 하나님 앞에 히스기야가 그의 문제를 붙들고 전에 올라가서 기도했다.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구별한 처소가 있잖아요. 그 자리에서 모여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가. 물론 어디서든지 기도할 수 있어요. 아니 언제든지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러나 언제든지 기도한다는 사람은 언제든지 안 할 가능성이 너무 많아. 구별된 시간이 필요한 거죠. 어디서든지 기도할 수 있다는 사람은 어쩌면 어디서든지 기도 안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 기도하는 자리가 구별되어진다고 하는 게 소중한. 히스기야는 그렇게 했어요. 근데 오늘 같이 나누고 싶은 이야기 가운데 마지막 이야기는 히스기야의 문제를 한 사건만에 이 기도 문제 붙들고 기도했더니 허락해 주시고, 그러니까 그걸로 만사가 끝나지 않고 또 다른 문제가 생기고 또 다른 문제가 생기고 히스기야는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 그러고 보니까 이런저런 사건들을 만드신 거, 이런저런 사건들이 히스기야에게 찾아온 것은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끊임없이 기도하는 사람으로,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과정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마지막 이렇게 모든 사건들 자기 몸의 문제 때문에도 기도하잖아요. 그리고 그 문제가 해결된 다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렇게 반응하고 있어요. 삼십팔 장 십칠 절.
삼십팔 장 십칠 절 시작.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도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하나님께서 이런저런 사건이 거듭되게 하셨던 사건의 결론이 무엇인가? 그에게 평안함을 주시려 하며 그의 죄를 그의 등 뒤에서 던져내시기 위해서. 그리고 그 다음에 읽어보면 십구 절에도 오직 산자고 산자는 오늘 내가 하는 것과 주께 감사하며 주의 신실을 아버지가 그의 자녀에게 얻게 하려 얻게 하리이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닮아가도록 그렇게 이끄시는 하나님의 선한 은총, 히스기야 속에 오늘 이 아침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면서 또 히스기야가 기도하는 장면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될 것인가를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신실한 믿음으로 다가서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한 주일 앞에 우리가 신실함으로 예배하는 복된 날을 기다리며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다. 예수의 기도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인천연희교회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삼 일 동안 성경 통독 성회를 감당하고 있는 낭독자 김용순 집사, 김선희 집사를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주일을 준비하는 모든 봉사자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주일 교회학교 교사들에게 말씀을 준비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잘 돌볼 수 있도록 은혜 나리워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찬양을 준비하는 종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예배를 준비하는 모든 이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 아침에 여러 가지 사건과 안타까움으로 하나님 앞에 나온 이들이 있습니까? 주님이여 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의 평강과 위로와 소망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신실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다가서는 주의 백성들 되도록 은혜 나리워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한 주간 새벽마다 아침을 깨워 마음을 하나님께 열고 살았던 주의 백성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그들의 걱정과 염려, 그들이 안타깝게 부르짖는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기도를 주님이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닫힌 문은 열어주시고 깨진 것은 다시 회복되게 해주시고 상한 것은 싸매어 주옵시고 모든 질고 속에서 해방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인 것을 깨닫게 하시고 더 큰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 앞에 돌릴 수 있도록 은혜 나리워 주옵소서. 드려진 예물을 축복해 주옵소서. 십의 일조를 봉헌하고 감사임금을 봉헌하고 일천 번째 예물을 봉헌하고 성경 통독송에 참여한 것을 감사하는 모든 예물들 축복하시고, 하나님 이 예물 믿음으로 심었으니 백 배로 육십 배로 삼십 배로 열매 맺게 하옵소서. 거룩한 주일 예비하는 마음 허락하심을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역사가 이제와 같이 영원히 함께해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